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대통령이에요. 우리 떡상코인 여러분들, 떡상을 부르는 남자 코인 대통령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해 볼 거는 바로 이 가장 이슈가 뜨거운, 요즘 가장 이슈가 뜨거운 해외 금리 연계 파생 결합 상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 DLS랑 DLF. 요즘 뭐 뉴스에서 많이 때리고 있죠. 여러분들 들어보시거나 혹시 투자하신 분들 있을 수도 있는데, 자, 이게 DLS랑 DLF가 어마어마한 손실률로 피해자가 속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금융당국에서 조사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자, 그럼 이 말도 많고 탈도 많은 DLS랑 DLF가 뭐냐? 예. 자, 해외 국채나 금리를 기초자산으로 만든 파생 결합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초자산을 기반으로 두고 있고요. 기초자산의 가격이 오르면 수익률이 높아지고요. 반대로 기초자산의 가격이 내려가면 손실이 발생하는 게 이 상품의 특징입니다. 자, 이번에 문제가 된 게 바로 해외 국채 금리를 기반으로 한 상품이 문제가 된 거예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약정 범위 안에 있을 경우에는 3에서 5% 정도의 수익률을 가져가요. 그죠? 원래 그 범위 아래로 내려가면은 원금의 100% 손실까지 날 수 있는 아주 고위험 상품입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자, 금융감독원의 발표를 보면 해외 금리 상품, 이 파생 결합 상품에 8,224억이 투자가 됐습니다. 근데 우리은행이랑 하나은행에서 대부분을 판매를 했어요. 약 7,300억 정도 판매를 했어요. 그죠? 자, 개인 투자자 3,600명 정도가 투자를 했는데 7,300억 정도로 투자했으니까 단순하게 보면은 1인당 2억 원 정도의 투자를 한 셈이죠. 자, 이런 고위험 상품에 1인당 2억 원이 투자가 됐어요. 특히 우리은행에서 판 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우리은행에서 판 거는 독일 국채 10년물 금리를 기초자산으로 해서 만든 상품이에요. 자, 이 상품의 구조를 보면 국채 금리가 마이너스 0.2% 이상이기만 하면요, 연 최대 5%의 수익률을 가져갑니다. 자, 근데 그 대신 손실 구간은 마이너스 0.2% 밑으로 내려가면은 손실 구간이 돼버려요. 그리고 마이너스 0.7%까지 내려간다. 그러면은 원금의 100% 손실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도 못 건진다는 얘기죠. 그 상품 구조가 그래요. 자, 이 독일 10년물 국채 금리가 저번 달이었죠? 아니, 8월, 이번 달이야. 아직 8월 30일이죠? 8월 중순에 마이너스 0.718%까지 내려갔어요.
사실상 원금을 회복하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고로 많이 내려간 게 마이너스 0.73%까지. 그죠? 엄청나게 내려가면서 말이 많아졌죠. 자, 이쯤 되면은 몇 가지 의문이 듭니다. 원금 손실이 100%까지 가능한 상품인데 4%에서 5% 먹자고 이 손실 위험을 감수합니까? 100% 손실 위험을 4, 5% 먹자고? 그것도 2억 원씩 투자하는 사람들이? 자, 여기서부터 의문이 드는 거죠. 왜? 자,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그죠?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돼. 자, 상품 판매 과정에서 불완전 판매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안전한 선진 자산에 투자하는 상품이고 독일 국채 금리가 마이너스 0.2% 이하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반년 만에 예적금 금리의 2배를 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겠지. 그죠? 이렇게 설명을 했겠지. 아, 독일인데? 예. 기초자산으로 하고 있는 나라가 독일이잖아요. 그죠? 독일인데, 예. 사실상 EU 경제를 끌고 갔던 독일입니다. 설마 망하겠어? 라는 이야기도 했겠죠. 아유, EU 경제를 견인했던 독일인데, 아유, 설마 망하겠습니까? 자, 이 과정 자체가 불완전 판매 여지가 있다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증권업계와 운용사가 이 상품을 만들기는 합니다. 예. 사실상 근데 증권사들이 가져가는 수익은 많지 않아요. 오히려 손실 여부와 관계없이 은행은요, 수수료 수익을 받아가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은행이 비이자 이익 부분 실적을 위해서 좀 무리하게 상품을 판매하지 않았나? 라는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글로벌 경제 위기 가능성이 지난해 말부터 해서 올해 연초부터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저도 말씀을 드렸죠. 예. 자, 이런 것을 기초자산으로 한 고위험 상품을 그것도 특정 은행에서만 많이 팔았다는 것 자체가 의심스러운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은행에서 증권사나 운용사에 압박을 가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도 제기가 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은행 자체에서 위에서 이제 압박을 가한 거지. 어떻게든 매출 내! 어떻게든 수익 내! 이러면서, 예. 또 까라면 까야죠, 또. 예. 또 그 직장인들의 비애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뭐 그랬다는 거죠. 그런 의혹들이 있다는 거지. 어디까지나 추정입니다, 여러분들. 뇌피셜, 제 뇌피셜이에요, 뇌피셜. 예. 이게 진짜 그랬대! 이러면서 어디 가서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럴 수도 있었겠다, 라는 거죠. 예. 뭐 그런 겁니다. 자, 2억 원을 투자했을 때 1,000만 원이 남아있어요, 지금. 손실률 자체가 95% 이상이 나오다 보니까 금융당국에서도 현장 조사에 착수를 했고요. 금감원도 불완전 판매에 대해서 조사를 하겠다. 이 상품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유통이 되고 또 판매가 되었는지 조사를 하겠다. 이야기가 나온 만큼 금융당국이 어떻게 조사하고 어떤 조치를 취할지 봐야겠죠. 그죠? 봐야겠죠. 자, 그런데 이 상품 자체가 마이너스 95%의 손실률을 가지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회복하기는 어려워 보이죠. 그죠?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그죠? 예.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단 말이야. 자, 그런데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어떨까요? 그죠? 암호화폐 시장은 어떨까? 내려와. 뭐 내려도 많이 내려옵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끝까지 내려오는데 많이 내려오는데 회복은 잘해. 그죠? 회복도 잘 한다는 얘기예요. 비트코인 시장은. 암호화폐 시장은 회복도 잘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국제 경제 위기와 반대로 가기 때문이에요. 국제 경제 위기가 온다고 하면은 이 암호화폐 시장은 크게 상승을 합니다. 왜? 금과 같기 때문에. 금과 같기 때문에 내 자산의 안정적인 이 뭐라고 할까요? 보호? 이런 것들을 위해서 많이 올라가요. 그죠? 심지어 뭐 마이너스 60%, 70% 갔다가 플러스 110%로 올라가면서 수익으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경우가 많은 게 바로 이 코인 시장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이라고요. 주식이던 뭐 부동산이던 이런 뭐 파생 상품이던, 그죠? 마이너스 90% 갔으면 끝장난 거지 뭐. 마이너스 60%, 70% 갔으면 끝장난 거라고 보면 돼요. 그죠? 거의 부동산 봐봐. 끝장났다고 보시면 돼. 근데 코인은 회복이 가능하다. 그죠? 코인은 회복이 가능하다. 지금 당장 죽게 생겼어도 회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같은 시장에서는 은행권도 솔직히 말해서 믿을 만한 게 못 돼요. 은행권도 지금 이따위인데 은행권도 믿을 만한 게 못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물리더라도 손실을 보더라도 회복이 가능한 이 암호화폐 시장, 그죠? 자, 내가 물렸을 때 얘기지 저점에서 잡았으면은 100%, 200%, 300%, 400% 수익을 본다는 얘기예요. 암호화폐 시장, 그죠? 자, 그래서 암호화폐에 차라리 투자를 하셔라. 이게 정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 원하신다면 밑에 하단에 카카오톡방 링크, 무료 카카오톡방 링크를 제가 달아놨습니다. 그러니까 요거에 들어오셔서 또 같이 또 하시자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